네, 안녕하세요. 우리 2019년 4월 27일에 있었던 경기도 보건 의료기술직 공중보건 기출문제에 대한 특강을 진행하도록 할 건데요. 자, 이번에 있었던 의료기술직 시험 문제였고 경기도 문제였습니다. 자, 문제가 여러분들이 항상 기출문제가 우리 서울시 같은 경우는 문제가 공개되지만 나머지 지역 같은 경우는 문제 공개가 되지 않기 때문에 자, 기출문제는 여러분들이 우리 홈페이지에 남겨주신 내용을 베이스로 해서 다 복원이 된 거예요. 그래서 다행히도 이제 많은 학생분들이 기출 복원에 참여를 해주셔서 문제가 20문제가 다 복원이 됐고요. 이제 다만 문제에 대한 아주 정확도는 조금 다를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을 염두에 두고, 자, 지금 기출 문제에 대한 해설 특강을 들으시는 분들은 다음 시험을 준비하시는 거기 때문에 사실 문제가 얼마나 똑같냐 보다는 어떤 내용의 문제가 출제가 되었는지를 위주로 보시면 되겠죠. 자, 우선 출제 분포를 한번 보고 갈 건데, 보시면은 뭐 골고루 쭉 출제가 되고 있죠. 경기도 기술직 같은 경우는 거의 보건행정에서 한두 문제는 꼭 반드시 출제가 되고요. 이번에는 행정 파트에서 세 문제나 출제가 돼서 좀 비중이 높게 출제가 됐고, 나머지 파트 늘 출제 비중 높은 질병관리나 환경보건 파트들, 그리고 공중보건 총론에 대한 것들 문제로 많이 출제가 되고 있죠. 항상 강조드리지만 우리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시는 학생들한테 이 출제 빈도는 사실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어디에서 출제가 됐느냐, 얼마나 많이 출제가 됐느냐가 아니라 모든 문제를 다 우리는 맞춰야 된다라는 생각으로 시험을 봐야 되기 때문에 사실 뭐 출제 빈도가 낮거나 출제가 되지 않았다고 해서 등한시해야 되는 그러한 파트는 아닌 거죠. 자, 참고적으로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우리 1번 문제부터 보시면은, 자, 포도상구균 식중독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묻고 있는데, 우리 식중독, 음식에 의한 식중독 중에서 세균에 의한 식중독은 크게 감염형이냐 독소형이냐로 구분을 했었고, 대표적으로 포도상구균 식중독은 독소형 식중독에 해당이 됐었고요. 그 중에서도 포도상구균 식중독은 식중독 중에서도 이 잠복기가 가장 짧은 것이 특징이다라고 했죠. 그래서 평균 잠복기가 3시간 정도로 짧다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 식중독의 원인이 내열성이다. 자, 포도상구균 식중독의 원인이 되는 식중독을 일으키는 물질은 포도상구균 자체가 아니라 그 균이 만들어내는 그 장독소죠. 균이 만들어내는 외독소인 장독소, 엔테로톡신이 이 식중독의 원인인데, 이 독소는 굉장한 내열성을 가지고 있다. 열에 잘 파괴되지 않는다라는 특징이 있었고요. 자, 원인균은 그래서 뉴트로톡신이 아니라 엔테로톡신이다라고 했었고, 뉴트로톡신은 보툴리눔 독소증의 원인이 되는 독소죠. 얘는 신경독소. 신경독소로 얘는 보툴리눔 독소증.
보툴리눔 독소증 식중독의 원인이 되는 균이 뉴트로톡신이에요. 그래서 전혀 해당되지 않는 설명이겠고, 구역질, 구토, 복통, 설사 같은 일반적인 위장염 증상이 나타난다라고 했죠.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는 문제고요. 자, 2번 문제. 결핵균에서 자, 결핵균에 일찍부터 노출됐던 유럽인들에 비해서 비교적 최근에 노출된 아프리카인들이 동일한 생활 환경에 노출이 된다 하더라도 결핵에 대한 감수성과 치명률이 높다. 다시 말하면 자, 아프리카 사람들이랑 유럽 사람들이랑 동일한 환경에 노출이 돼서 동일한 환경에서 동일한 결핵균에 노출이 됐을 때 상대적으로 아프리카 사람들이 이 결핵에 대한 감수성도 더 높고 더 쉽게 질병에 걸리고 걸렸을 때 사망할 확률도 높다, 치명률이 높다라고 했어요. 자, 이런 현상과 관련된 특성은 선천 면역이다라고 했던 거. 그래서 자, 이 면역과 관련돼서는 우리가 크게 선천 면역과 후천 면역으로 구분을 하고, 선천 면역은 우리가 가지고 태어난 거, 인종의 특성, 종족의 특성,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뭐 피부, 내 혈액, 이런 모든 것들은 선천 면역이다라고 했고, 후천 면역은 가지고 태어나지 않은 것, 원래는 없던 면역인데 살면서 후천적으로 만들어진 면역이다. 그리고 후천 면역에는 어떻게? 후천 면역에는 능동과 수동이 있고, 그리고 자연과 인공이 있다. 그래서 후천 면역 중에는 자연 능동 면역도 있고 인공 능동 면역도 있고 자연 수동 면역도 있고 인공 능동 면역도 있다라고 했어요. 자, 이렇게 유럽인들, 아프리카인들은 종족이 가지고 있는 특성, 인종이 가지고 있는 특성으로 인해서 면역력의 차이가 나는 것은 선천 면역에 대한 설명이에요. 자, 이 문제가 사실은 그동안 워낙에 이 후천 면역에 대한 시험 문제가 누누이 정말 많이 출제가 됐었고 학생들이 웬만하면 틀리지 않을 문제이긴 한데 하도 출제가 많이 되다 보니까 이번에는 이거는 미처 못 봤지라는 의도를 가지고 선천 면역에 대한 문제가 나온 거예요. 근데 이게 우리가 수업 때 다 했던 내용들이죠. 인종간, 종족 간의 차이가 나는 면역이다라는 거. 일부 학생들이 이거를 능동 면역으로 고른 학생들이 있어요. 제가 보니까 결핵균에 노출됐다라는 것 때문에. 근데 결핵균에 노출이 돼서 면역력이 생긴 능동 면역은요, 그냥 어떤 환경에서 내가 실제 균에 노출이 돼서 생긴 면역을 얘기하는 거고, 이 여기에서 설명은 일찍부터 옛날부터 옛날 꽃날 우리 선조들이 노출이 되면서 이 종족은 그 균에 대한 면역적인 균에 대해서 어떤 감수성이 떨어지고 면역력, 선천적인 면역이 좀 더 강해졌다라는 걸 설명하고 있는 내용이죠. 자, 보기만 보더라도 여러분 후천 면역에는 능동과 수동이 다 포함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문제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요 결핵균에 노출됐다라는 이 표현 때문에 고민을 한다 하더라도 문제가 애매하면 보기끼리 항상 비교를 해보라고 했었죠. 비교를 했을 때 자, 능동도 후천면역이고 수동도 후천면역이고 결국 얘네 중에 누군가를 선택을 하게 되면은 보기끼리 오류가 생겨버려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봐도 선천면역으로 내가 만약에 정확하게 모르겠다라면은 보기끼리의 모순점을 좀 찾아낼 필요도 있는 문제이긴 하지만 이거는 우리가 수업 시간에 제가 설명을 다 드렸던 내용들 중에 하나죠. 그래서 정답은 1번으로 어렵지 않게 푸셨어야 하고요. 3번 문제, 폐기물 부담금 부과 대상이 아닌 것은 폐기물 부담금 제도에 대해서도 우리 교재에서 다뤄진 내용은 있는데 구체적으로 물품까지 다루진 않았어요. 근데 폐기물 부담금 제도는 뭐라고 했어요? 자, 폐기물 부담금 제도는 재활용이 어렵고 폐기물 관리상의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물건, 다시 말하면 재활용이 안 되는 것, 재활용이 안 되고 폐기해야 되니까 그 폐기물에 대해서 만든 사람 네가 돈을 내 라고 하는 게 폐기물 부담금 제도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실제 폐기물 부담금 부과 대상을 보시면 살충제 이런 병들, 유독물이 담겨있는 병들, 부동액, 껌, 일회용 기저귀, 담배 이런 것들을 제조하고 수입하는 업자 또는 도소매업자는 거기에 대한 폐기물 부담금을 내야 된다라는 내용이죠. 자, 보시면은 기저귀, 담배, 우유팩, 껌 이렇게 나왔을 때 내가 이 구체적인 항목을 모른다 하더라도 폐기물 부담금, 그럼 폐기물을 돈을 내야 된다. 결국은 이거는 폐기되는 거다. 봤을 때 기저귀 당연히 한번 쓰고 버려지고 폐기되는 거 재활용 안 되죠. 담배 재활용 안 되죠. 우유팩 어때요? 재활용되는 대표적인 폐기물이 우유팩이죠. 그러니까 당연히 우유팩이 정답이 될 수밖에 없고 껌 씻고 종이는 버려지는 것. 그렇기 때문에 모두 폐기물 부담금 부과 대상으로 구분을 해볼 수가 있고, 실제 우리 학생이 이 시험 문제를 보고 아 이거 뭘까 고민을 했는데 교수님이 얘기했던 것 이런 식으로 문제를 접근을 해라. 어떻게 접근을 할까? 자, 폐기물이니까 버려지는 거는 부담금을 내야 되고 버려지지 않는 거는 부담금을 안 내도 되겠지라고 접근을 해서 정확하게 문제를 풀고 정답을 맞췄다라고 하더라고요. 정답은 3번이죠. 우유팩. 4번에 감염병 예방법 및 관리에 관한 법률 중에서 5군 감염병에 해당하는 것, 자, 해당하지 않는 것. 자, 5군 하면은 회편유, 간폐장이죠. 그래서 아닌 것, 촌충이고 회충, 편충, 요충, 그리고 간흡충, 폐흡충, 장흡충까지 회편유, 간폐장 이렇게 6가지가 5군 감염병에 해당이 됐었죠. 그래서 아닌 것, 촌충. 다음에 5번 문제, 지역보건법에 따른 보건소의 기능. 자, 제가 수업 시간에 누누이 시험 문제에 꼭 나옵니다 강조했던 내용 중에 하나죠. 지역보건법에서의 보건소 기능. 자, 보건소 기능이기 때문에 근로자 직업병 검사는 전혀 관계가 없고요. 정신건강 증진에 관한 것, 감염병 관리, 생명존중 모두 보건소의 기능에 해당이 됐죠. 아닌 것 1번이고요.
자, 그래서 보시면은 뭐 건강 친화적인 지역사회 여건 조성하고 보건의료 정책, 지역 보건의료 정책에 대한 기획, 조사, 연구, 평가나 관련된 것들. 그래서 자, 보건의료나 건강증진에 관한 중장기 계획, 실행계획 수립 평가하는 거, 건강실태 조사와 관련된 조사 연구 업무, 그리고 보건에 관한 실험, 또 검사에 관한 사항, 의료인이나 의료기관에 대한 지도 관리 육성, 국민보건 향상 지도 관리에 대한 내용들. 자, 여기에는 응급의료에 관한 사항도 있고요. 공중위생, 식품위생에 관한 사항도 있었죠. 그리고 관련 기관, 단체, 학교, 직장과 협력체계 구축하는 것, 그리고 좀 더 강조하고 있는 것, 건강 증진, 질병 예방 관리를 위해서 다음의 서비스를 직접 주민들에게 제공해 주는 거죠. 그래서 국민 건강 증진, 구강 건강, 영양관리 사업, 보건교육, 감염병 예방 및 관리, 모성 영유아 건강 증진, 그리고 취약계층 건강 유지 증진, 또 정신건강 증진이나 생명 존중에 대한 것, 진료 업무 수행하고 있다라는 거 강조드렸고요. 건강검진, 그리고 만성질환 같은 거, 질병 관리에 대한 것, 그리고 방문보건 사업에 대한 내용을 다루고 있다. 자, 6번 문제 넘어가면은, 자, 6번 문제도 우리 교재에서 강의 중에서 중요하게 다뤄졌던 내용이에요. 국민건강증진법에 따른 종합계획에 포함되어야 할 것. 자, 건강증진을 위한 기본 목표나 추진 방향, 인력관리, 소요 재원 조달 방안, 기금 운용 방안, 통계, 정보 관리 방안 모두 해당이 됐었죠. 그래서 국민건강증진법, 우리 교재에도 있는 내용이죠. 국민건강증진법에 따라서 국민건강증진 종합계획을 5년마다 수립한다라고 했고요. 포함되어야 할 사항, 여기에 있는 내용들 그대로 시험 문제로 출제되었죠. 정답은 4번이었고요. 자, 7번 유리잔류염소와 암모니아가 결합해서 만들어진 물질을 묻고 있는데, 자, 요것도 우리 강의 중에 했던 내용들 그대로 제가 PPT에 그냥 보여드리고 있는데, 자, 요거예요. 물에다가 H2O에다가 염소를 집어넣으면 화학 반응이 일어나면서 차염소산 HOCl이 만들어지고요. 또 HOCl이 H와 OCl로 만들어지면서 여기에 있는 HOCl과 OCl을 우리는 유리잔류염소, 분리된 잔류염소다. 염소가 분리돼서 만들어진 잔류염소고, 그다음에 결합잔류염소는 누구랑? 유리잔류염소랑 암모니아성 질소가 만나서 모노클로라민, 디클로라민, 트리클로라민이라는 클로라민이라고 불리는 결합잔류염소로 형성이 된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그 문제 그대로죠. 유리잔류염소랑 암모니아가 결합해서 만들어지는 게 바로 결합잔류염소인 클로라민이다라고 시험 문제에 출제가 됐어요. 정답은 1번이고요. 자, 감염병 관리 방법 중에서 감수성을 가진 숙주 관리에 가장 효과적인 것, 우리 감염병을 관리할 때는 병원체, 병원소에 대한 관리와 전파에 대한 관리, 그리고 새로운 숙주에 대한 관리를 구분을 했는데, 그 중에서 환경 관리는 대표적인 전파에 대한 전파 과정에 대한 관리가 되겠고요. 환자 격리도 전파예요.
예방접종과 환자 치료는 둘 다 숙주에 대한 관리로 볼 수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이라는 말이 붙었어요. 그럼 누가 더 효과적이냐? 질병에 걸린 다음에 치료하는 것보다 뭐예요? 예방접종을 통해서 면역을 증강시켜서 질병에 걸리지 않게 만들어주는 게 당연히 더 효과적이겠죠. 정답은 3번이 되겠고요. 그래서 우리 감염병 관리할 때는 병원체, 병원소 관리에 대한 것들, 병원체를 아예 제거하는 것, 동물병원소 제거하고 사람 병원소, 그 사람이 병원소가 될 경우에는 그 사람을 빠르게 치료해서 그 사람이 더 이상 병원소의 역할을 하지 못하게 만들어주는 것도 있는 거고, 전파 과정에는 검역, 격리가 가장 대표적이면서 위생관리, 환경위생, 식품위생, 개인위생들, 숙주관리에는 면역을 증강시키는 것, 그래서 예방접종이 가장 대표적이겠고요. 그 밖에 건강 증진도 들어갈 수 있고 환자를 조기에 발견해서 조기에 치료하는 것도 포함될 수 있다. 둘 중에 뭐가 더 효과적이냐, 뭐가 더 좋냐, 당연히 예방하는 게 더 좋겠죠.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겠고요. 다음에 9번 질병 자연사와 예방 단계에서 조기 진단, 조기 치료가 행해지는 단계. 자, 이런 문제는 누누이 시험 문제 나오고 여러분들이 공부할 때 너무 너무 쉬워서 아, 이것도 나오겠어 싶지만 끊임없이 시험 문제에 한 문제 정도는 꼭 나와요. 제가 지역별로 봤을 때 지역마다 한 문제씩이 다 나오더라고요. 자, 조기 진단, 조기 치료는 어느 단계? 자, 비병원성기와 초기 병원성기는 비병원성기, 그래서 병원성 이전기, 그래서 질병에 걸리기 전이고, 조기 진단, 조기 치료는 불현성 감염기에 시행이 된다라고 우리 표에서 늘 끊임없이 봐왔던 것들. 그래서 비병원성기에는 건강증진, 환경개선, 생활양식 개선 같은 것들이 예방활동으로 들어가고요. 초기 병원성기에는 특수예방, 그래서 대표적으로 예방접종 활동이 들어갈 수 있겠고, 불현성 질병기에는 환자를 증상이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빨리 발견해서 빨리 치료해야 된다. 조기 검진, 조기 발견, 조기 치료, 집단검진, 선별검사 다 여기에 들어갈 수 있겠죠. 현성 질병기에는 악화 방지를 위한 치료, 회복기에는 사회로 복귀, 재활이 들어간다. 정답은 그래서 불현성 감염기 3번이죠. 10번 문제, 병원소와 인수공통 감염병으로 짝지어진 것 중에서 옳지 않은 것. 자, 보시면은 발진열 같은 경우는 이런 이 가축이 아니라 쥐가 병원소가 되죠. 그래서 발진열 돼지가 연결이 옳지 않고 나머지는 다 맞는 내용들이죠. 소, 결핵, 탄저. 돼지는 일본 뇌염은 돼지가 병원소 맞고요. 탄저, 큐열 같은 경우는 양, 광견병, 톡소플라즈마증, 개가 병원소가 된다. 그래서 뭐 여기에서 그대로 출제됐던 문제들이니까 교재에 있는 내용이니까 한번 보시고요. 다음 진단검사 정확도를 측정하는 지표가 아닌 것. 자, 진단검사의 정확도라는 것은 뭘 보기 위한 것이다? 타당도.
진단검사를 할 때 이 검사 도구가 얼마나 정확하냐라는 것은 얼마나 타당도가 높은 검사냐, 이 타당도를 측정하기 위한 게 민감도, 특이도, 양성 예측도, 음성 예측도 같은 예측도고요. 신뢰도는 뭐예요? 타당도와는 서로 다른 개념으로 신뢰도는 얼마나 일관된 결과를 도출해내느냐가 신뢰도였죠. 그래서 정확도와 관련된 지표가 아닌 것은 신뢰도, 이것도 똑같은 문제 시험 우리 뭐 문제로 여러 번 풀어봤던 내용이죠. 타당도는 얼마나 정확하냐를 의미하는 거고, 신뢰도는 얼마나 일관되게 나타나는지 재현성, 반복성에 대한 의미다라고 했고요. 타당도를 평가하는 지표로는 그래서 민감도, 특이도, 의 음성률, 의 양성률, 양성 예측도, 음성 예측도 같은 것들이 있다라고 했죠. 12번 보호구역도 뭐 쉽게 문제가 출제가 됐어요. 자, 학교 보호구역을 설정하는 것은 누가 한다? 자, 우리 보호구역에 대한 내용을 잠깐 정리를 해보고 가면은, 자, 교육감이 설정한다라고 했어요. 교육감은 학교 경계나 학교 설립 예정지 경계지로부터 직선거리 200m인 지역의 범위를 교육환경보호구역으로 설정한다. 그래서 누가 설정한다? 교육감이 설정한다. 자, 이 200m 거리 안에서 절대보호구역과 상대보호구역으로 구분한다라고 했죠. 절대보호구역은 출입문으로부터 50m, 그리고 상대보호구역은 학교 경계 등으로부터 직선거리 200m인데 그 중에서 요거 절대보호구역을 제외한 나머지 지역을 상대보호구역이라고 했죠. 그래서 이것도 여러분들 기출문제로도 뭐 똑같은 문제 수없이 풀어봤던 내용이고 크게 어렵지 않은 내용이었죠. 상대보호구역은 학교 경계로부터 절대보호구역을 제외한 200m 지역을 상대보호구역으로, 그리고 학교 출입문으로부터 50m까지는 절대보호구역으로 고시하고 있고요. 학교장이 아니라 교육감이 설정한다 라고 했어요. 13번 수질오염에 대한 기준. 자, 제가 강의하면서 여러분들이 이제 암기할 게 너무 많아서 나중에 아 이건 나중에 외워야지 막 이렇게 뒀다가 아이 설마 내 시험에 이거 나오겠어 하고 뒷전으로 밀어버리는 것 중에 대표적인 게 이건데, 제가 강의 중에 마지막까지 얘기했죠. 여러분 시험 문제 꼭 나온다고, 무조건 한 문제 나온다고, 반드시 암기하셔야 된다고 했던 게 수질오염이에요. 역시나 수질오염 문제가 출제가 됐고요. 뭐 어려울 건 없어요. 암기만 되어 있다라면은 어려울 게 없는 내용이죠. 그래서 보시면은 잔류염소는 4mg을 넘지 않을 것, 비소는 0.1이 아니라 0.01mg을 넘지 아니할 것, 대장균은 100ml 중에서 검출되지 않아야 하고, 연쇄상구균, 살모넬라, 쉬겔라는 250ml에서 검출되지 않아야 되고, 일반 세균은 1ml에서 100cfu를 넘지 아니할 것. 정답은 2번이죠.
14번 모자보건법에 따른 임산부 영유아 미숙아 건강진단 실시 기준으로 옳은 것을 묻고 있는데요. 자, 보시면 임신 37주 이후의 임산부는 2주마다 1회씩이다라고 하고 있는데 2주마다가 아니라 37주 이후부터는 1주마다 1회씩 실시한다라고 했고요. 출생 후 1년이 초과되고 5년 이내인 영유아는 6개월마다 1회 실시한다라고 했고, 미숙아나 1차 건강진단 시 문제가 있는 경우에는 최소 1주마다 1회 실시한다라고 하고 있는데 1주마다 1회가 아니라 1주마다 2회 실시한다라고 해야지 맞는 내용이 되겠고요. 미숙아 등 발견된 건강 문제가 없는 경우는 최소 4주마다 1회 받는다. 자, 4주마다 1회라고 명시하고 있지는 않고 영유아 기준에 따라서 실시한다, 건강진단을 실시한다라고 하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규정하고 있지 않고요. 맞는 것은 2번이죠. 자, 관련된 내용들 교재도 있지만 정리된 거 한번 보면은 임신은 28주부터까지는 4주마다 1회, 29주부터 36주까지는 2주마다 1회, 37주 이후부터는 일주일에 한 번씩이죠. 자, 영유아 신생아는 그러니까 수시로, 그래서 생후 4주, 1개월이죠. 4주 이내에는 수시로, 영유아는요, 출생 후 1년 이내는 한 달에 한 번씩, 출생 후 1년 초과 5년 이내는 6개월마다 1회씩 실시한다. 자, 미숙아는 분만 의료기관 퇴원 후 7일 이내까지는 1회. 왜냐하면 미숙아는 보통 태어나면은 처음에는 병원에 입원해 있기 때문에 퇴원하고 난 다음에는 7일 이내에 1회를 실시하고, 이 1회 실시하고 난 다음에 건강 문제가 만약에 있다라면은 최소 1주에 2회 실시하고요. 건강 문제가 없다라고 하면은 2호에 있는 영유아, 여기 기준이죠. 요 기준에 따라서 실시하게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1개월마다 1회니까 최소 4주에 1회 맞지 않아요? 근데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영유아에 따른 기준들이 있는 거죠. 그래서 둘 중에서 더 정확한 정답은 2번이 될 수밖에 없고요. 15번 직업병의 물리적 원인과 질병이 옳게 연결된 건 묻고 있는데, 자, 수은 백혈병, 자, 수은이 백혈병 유발하지는 않지요. 그리고 수은 같은 경우는 물리적 원인이 아니라 화학적 원인이기도 하고요. 자, 진동, 참호족, 진동과 참호족 전혀 관계가 없죠. 참호족은 차가운 물, 습한 곳에서 발생되는 문제고, 그다음에 진동으로 인해서 올 수 있는 질병은 레이노 질병이죠. 자외선에 의한 백내장, 고열, 레이노드. 자, 레이노드병은 진동으로 가야 되고, 고열에 의해서는 다양한 열중증, 뭐 열사병, 열허탈, 열피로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겠고요. 정답은 3번. 16번 의료의 질 평가에서 구조평가에 해당하는 사항, 보건 행정 파트에 대한 문제지만 이거는 우리 기술직 학생들 공중보건 수업에서 여러 번 제가 문제로도 다뤄드리고 이론으로도 다 정리해드려서 어렵지 않게 풀었을 내용이에요. 의료기관 신임제도, 면허제도, 자격부여제도까지는 모두 뭐예요? 이 세 가지는 구조적 구조적 접근이고 임상진료 지침은 과정적 접근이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이 정답이 되는 내용이죠. 이거는 뭐 늘 수업 때 했던 내용 그대로 시험 문제로 나와서, 자, 구조평가, 인적, 물리적, 재정적 자원에 대해서 평가하는 걸로 신임제도, 면허 자격부여제도가 있었고, 과정평가는 의료 서비스가 제공되는 과정 자체를 평가한다. 그래서 의료 이용도 조사, 의료감사, 임상진료 지침 여부, 동료심사, 보수교육, 전문가 표준 검토기구 같은 것들이 있었고, 결과평가는 환자에게 제공된 서비스로 인해서 나타난 결과, 얼마나 잘 치료가 됐고 회복이 됐고 합병증이 발생했고 이런 것들이죠. 병원에서의 사망률, 질병 이환율, 재발률, 기능 회복률뿐만 아니라 환자의 만족도까지도 포함할 수 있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정답은 3번. 자, 17번 인구와 자원의 관련성에 근거한 이론. 자, 이 내용도 우리 기출문제 그대로 있는 내용들이죠. 다. 다음 중 인구와 자원과의 관련성에 근거한 이론으로 나라의 사회 경제적인 여건에 따라서 국민 개개인이 최대한의 생산성, 개인 개인이 최대한의 생산성을 유지하면서 최고의 삶의 질을 유지할 수 있는 인구라는 게 캐넌이라는 학자가 제시한 적정인구론에 대한 설명이죠. 그래서 정답은 2번. 적정인구론은 그동안 시험 문제로 똑같이 여러 번 출제가 됐었던 내용이고요. 자, 다음에 건강증진국제회의에서 Health in All Policy. 자, 이렇게 영문으로 돼서 우리를 헷갈리게 했지만 P라고 해서 HIAP이라고 해서 우리 이건 뭐예요? 이게 무슨 뜻이에요? 모든 정책에서 보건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게 이 내용이죠. 그래서 이 모든 정책에서의 보건이라는 주요 의제를 다뤘던 곳은 바로 어디예요? 헬싱키. 정답은 3번이죠. 헬싱키 회의에서 다뤄졌던 내용으로 모든 정책에서의 보건이라는 의제였고요. 오타와 같은 경우는 1986년 1차 회의 오타와 헌장이 발표가 되고 제1차 건강증진 국제회의가 바로 오타와 회의였고요. 건강증진에 대한 정의, 접근 전략, 우선순위 활동 영역 같은 것들이 제시가 됐고, 2차 회의가 1988년 호주 애들레이드에서 있었죠. 건전한 공공정책의 수립이라는 주요 의제를 가지고 특히 건전한 공공정책을 수립해야 되는데 그 중에서도 여성보건, 영양, 알코올 금연, 환경에 대한 정책을 우선적으로 수립해라 라는 것. 헬싱키 회의는 8차 회의죠. 2013년에 있었고요. 모든 정책에서의 보건이라는 의제를 가지고 있었고, 상하이 회의는 제9차 회의, 이거 2016년에 있었어요. 12월에. 모든 사람에게 건강을, 모든 것은 건강을 위해라는 의제를 가지고 있었던 게 상하이 회의.
19번에 초미세먼지. 자, 우리 여러분들 시험 보러 가기 직전까지 제가 특강할 때 다뤘던 내용이 요거죠. 초미세먼지 150ppm 농도로 몇 시간 이상 지속될 때 주민들에게 실외 활동을 금지 등의 활동 자제를 시키느냐. 자, 우리 미세먼지든 초미세먼지든 기준, 어떤 경보주의보를 발령할 때는 항상 2시간 이상 유지될 때를 기준으로 하고 있죠. 그래서 정답은 2번이고요. 자, 초미세먼지가 150 이상 2시간 이상 지속이 됐다라면은 초미세먼지 경보가 발령되는 기준에 해당이 됐고요. 자, 경보일 경우에는 주민의 실외 활동을 제한하거나 자동차 사용 제한하거나 사업장의 연료 사용량 감축 등을 권고하게 되죠. 그래서 각각의 기준, 근데 모든 기준이 다 2시간 이상으로 하고 있다는 걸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정답은 당연히 2번이겠고, 자, 마지막 문제. 자, 요게 보건 행정 파트에서 출제가 된 문제인데 다행히도 제가 이 문제를 여러분들 모의고사에서 한번 다뤘던 내용이에요. 그래서 사실 우리 기술직 공중보건에서 행정 파트는 어떤 문제가 나올지를 예측하기는 쉽지 않죠. 근데 그동안 출제 빈도가 있기 때문에 그동안 출제되었던 내용들 위주로 보건행정, 우리 이제 공중보건 마지막 파트에 보건행정을 넣고 있는데, 어쨌든 출제자는 여러분들이 모르는 걸 출제하기 위해서 여기 없는 것 중에 하나 끄집어내요. 이제 그런 식으로 문제가 출제가 된 건데, 다행히도 이걸 제가 모의고사에서 한번 출제한 적이 있어서 그거를 풀어보셨던 학생들이 교수님 그래도 그거 모르는 거 나왔는데 모의고사에서 했던 기억이 나서 잘 풀었어요 라고 복원을 하면서 저에게 얘기를 해줘서 제가 너무 이제 다행이다 라고 생각했던 내용이기도 해요. 근데 여러분, 만약에 제 모의고사를 못 봤어요. 또는 했는데 기억이 안 났다 하더라도, 자, 미충족 필요다 라고 하는 건 뭐예요? 필요한데 충족이 안 됐다라는 거잖아요. 그럼 이렇게 표가 됐을 때 필요하긴 한데 충족이 안 된 경우, 자, 필요가 있는 사람 없는 사람이에요. 의료를 이용할 필요가 있고 없는 사람인데 의료 이용을 했고 안 했어요. A라는 사람은 필요가 없는데 의료 이용을 했으니까 불필요한 의료를 이용한 거고, 자, 이 B라는 사람은 필요가 있어서 했으니까 적절한 의료를 이용한 거고, C라는 사람은 필요가 없어서 의료 이용을 안 했대요. 적절한 경우에요. 자, 필요가 있는데 의료 이용을 안 했다. 필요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의료 이용을 하지 못한 미충족 필요에 해당이 되는 건 D가 되겠죠. 그래서 뭐 어려운 내용은 아니었어요. 그래서 요 미충족 필요에 대한 거 우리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고 가면은, 우선 의료 이용과 관련돼서 욕구라는 게 있는데, 자, 욕구는 내가 아, 나 병원에 가봐야 될 것 같아. 나 어디 속이 좀 안 좋아. 나 자꾸 어깨가 아파. 이런 상태를 욕구라고 보시면 돼요. 필요는 본인이 아니라 의료 전문가가 봤을 때 너 여기 좀 건강상 문제가 있는 것 같아. 병원에 가봐야 돼. 당신 진단을 받아봐야 돼요. 라고 전문 의료인이 판단한 게 필요해요. 그래서 필요라는 것은 의료 이용을 해야 되는 상태인 거고, 이 욕구는 그냥 내가 하고 싶은 거고, 자, 수요는 뭐냐면 이 욕구가 있는 사람이 아, 그래서 병원비가 얼마가 든대. 그럼 나 이 병원비가 얼마 드니까 얼마 정도 준비해서 병원에 가야겠다까지 하고 하면은 수요예요. 그래서 욕구에서 조금 더 이제 더 적극적으로 간 거고, 이 수요가 현실로 이루어지면 의료 이용이 되는 거죠.
자, 미충족 필요는 의학적 필요는 있으나 이용을 하지 못한 상태. 자, 이 욕구나 수요는 관계없어요. 미충족 필요는 욕구나 수요 관계없이 필요, 의학적으로 전문 의료인이 봤을 때 필요한데도 불구하고 의료 이용을 하지 못했다. 그러면 미충족 필요다라고 했죠. 그래서 이 문제는 정답 4번까지 해서 20문제를 다 풀어봤는데, 자, 문제가 그래서 수업 시간에 뭐 딱히 다루지 않은 아주 생소한 내용의 문제가, 아이고, 요거는 넘어가도 되고, 아주 생소한 문제가 출제되진 않았어요. 그래서 공부를 충분히 많이 하신 학생들은 문제 시험 보고 와서 저에게도 문제가 많이 쉬웠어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의 합격선도 높을 것 같아서 걱정이에요 라고 얘기를 하는 학생들도 있었던 반면에 한 두 문제, 세 문제는 너무 헷갈렸어요. 너무 어려웠어요 라고 얘기하는 학생들도 있어요. 여기에 차이는 뭐냐면 공부의 양이나 이해 정도나 문제를 푸는 스킬에 조금씩 차이가 있어서 그럴 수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정도 난이도에서는 사실 고득점을 맞아야 돼요. 그래서 이번에 경기도 지역의 합격선을 보니까 지역별로 봤을 때 어떤 지역은 90점, 95점이 되는데 어떤 지역은 70 몇 점인데도 있어요. 60 몇 점인데도 있고. 그래서 지역별로 편차가 좀 있긴 한데 그러면 그 70 몇 점인 합격선은 되게 운이 좋았네, 거기 있는 애는 나 거기 갔으면 붙었을 텐데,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겠지만 그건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한 지역에 한 명을 채용하는데 두 명을 합격을 시켰어요. 그리고 합격선이 75점이라고 했을 때, 자, 1등과 2등이 있겠죠. 1등한 사람과. 자, 1등은 95점이고 2등은 75점일 수도 있어요. 이렇게 되면 누가 합격하겠어요? 이분이 합격할 확률이 훨씬 더 높겠죠, 면접에서. 그래서 합격선에 너무 연연하실 필요는 없는데, 이 정도 문제에서는 그래서 내가 충분한 고득점을 맞아줘야지 여러분들이 합격에 어려움 없이 합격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정도의 난이도의 문제가 출제가 됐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경기도에 대한, 경기도 기출문제에 대한 해설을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자, 이 내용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다음 시험을 좀 더 다 알차게 다 또 체계적으로 준비하실 수 있길 바랄게요.